오히려 잡을 때 앞사람하고 제가 악수하듯이 바로 잡아라. 왼손은 너클이 한 2개 정도, 2개 반 정도 위에서 스퀘어 했을 때 보이게끔 관절이. 오른손 그냥 이 상태에서 그냥 악수하듯 잡는 거야. 이렇게 잡으시면, 그러니까 손가락으로 잡고 여기는 비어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마음대로 움직이게 두세요. 물론 손장난이 좋은 건 아니지만 이렇게 밑으로 넣어서 완전히 팔 chickening을 해줘야지 똑바로 가요.
전 너무 안 움직여지니까.
손가락으로만 걸고 좀 나긋나긋하게. 자, 후양후 틀어. 네, 맞거나 말거나 하시면서 그냥 가. 네, 그냥. 그러니까 팔을 조금 더 날리는 느낌이 있으셔도 돼요. 자, 보세요. 그렇죠. 그냥 요렇게.
저한테는 악수는 이거 이 정도는 되나요?
이 정도면 돼요.
네.
네. 근데 이제 이 엄지를 계속 길게 이렇게 잡아요.
네네네.
여기가 힘이 많이 들어가요.
이렇게 가려고 그러냐.
네.
헐거운 게 제가 불안하니까 여기로 힘을 딱.
맞아요, 맞아요. 그러니까 퍼팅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잡고 빠져나가도 돼.
네네네.
약간 그런 느낌으로 좀 이렇게 좀 흔들흔들 하셔도 돼요.
해도 돼.
네, 네. 그게 딱 좋아요. 흔들흔들 하신 게 훨씬 낫죠.
견고하긴 해야 되는데 이렇게 막 쥐어 그런 느낌 제가 너무 과하군요 지금.
그쵸. 손가락으로 걸고만 계시면 돼요. 그 견고함이 경직으로 넘어가시면 안 되죠.
네네네.
네.